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키즈카페를 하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현재는 6살 아들과 친정부모님 모시고 살고 있고요. 나이는 30대 후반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인과응보라는 말을 믿으시나요? 사실 저는 안 믿었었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에 나쁜 짓을 하고도 잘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반면에 평생 착하게 살아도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부지기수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권선징악이나 인과응보라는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다 제가 겪었던 일들을 생각해본다면 더더욱 그랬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나 고생 한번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마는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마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들을 겪었구나 하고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물론 지금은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 그 점은 안심하고 들으셔도 될 것 같네요. 저는 어릴 때부터 어려운 형편에서 자랐어요. 밑으로는 동생 둘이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어려운 환경에서도 아빠 엄마는 저희 세 남매를 지극정성으로 키워주셨죠. 지금은 아니지만 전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말도 못하게 소심한 성격이었어요. 부모님은 그게 전부 어려운 집안 환경 때문이라며 가슴 아파하셨지만 솔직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타고난 천성이 그런 건데 어쩌겠어요. 특히나 저는 남의 부탁을 거절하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한마디로 숙맥 같은 사람이었죠. 그러다 보니 늘 이용만 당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저는 어중간한 성적으로 그저 평범한 지방의 대학교를 졸업해 영세기업에서 공정관리 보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대로 의견 표출도 못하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하니까 다들 제게 일을 부탁하더라고요. 알고 보면 그렇게까지 급한 것도 아닌 업무들도 많았는데 바보같이 저는 남들 퇴근하고도 남의 일을 울며 겨자 먹기로 했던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친구 지인의 소개로 만난 전 남편은 저와는 완전히 반대인 사람이었습니다. 언뜻 보면 생각 없이 말을 막 하는 것처럼 보여도 막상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단지 돌려서 말하거나 꾸며서 말하지 않을 뿐이지 대부분 맞는 말뿐이라서 주위 사람들도 딱히 반박을 못합니다. 집도 꽤 잘 사는 편이라며 친구들이 저와 남편을 이어주려 부단히도 애를 썼죠. 늘 소극적이고 조용했던 제게 남편의 강한 모습은 너무도 신선했고 직진으로 제게 다가오는 그를 저는 막을 수도 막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처음엔 호감 반 신기함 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진짜 연인이 되고 난 후부터는 저도 모르게 남편의 매력에 젖어들었네요. 일단 웬만한 상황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을 만큼 남자다운 사람이었고 언제나 상대방을 휘어잡을 정도로 강한 성격이었기에 연애기간 내내 그냥 무작정 끌려만 다녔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와서야 그 남자 안중에 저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그때만 해도 그런 면들이 오히려 믿음직스럽게만 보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성격에 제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거든요. 특히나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늘 손해만 보고 사는 걸 보고는 남편이 그러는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싫으면 싫다. 불만이 있으면 반드시 표출을 하라고요.
처음엔 잘 안 되더라고요. 평생 살아온 방식이 한순간에 바뀌기란 어렵잖아요. 하지만 세뇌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같은 말을 계속해서 듣다 보니 조금씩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남편은 항상 입버릇처럼 말했어요. 당신은 충분히 귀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함부로 하게 놔두지 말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제 자존감을 되찾아준 그 부분만큼은 남편에게 지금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네요. 물론 그것뿐이지만요. 그 외의 모든 건 최악 중에 최악이었거든요. 아무튼 저의 모자란 부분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남편과 평탄한 연애를 한참 하고 있을 때 큰 사고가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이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다 그만 전봇대를 들이받아버린 거예요. 사실 평소부터 친구들과 술자리를 좋아하긴 했지만 한 번도 음주운전을 한 적은 없었거든요. 언제나 대리운전을 불러 집으로 안전하게 귀가를 하던 사람인데 왜 하필 그날은 그러지 않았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가벼운 사고로 끝났으면 다행이었겠지만 하필 안전벨트도 안 한 상태라 장기 손상과 골반뼈가 부러지는 대형 사고를 당해버린 겁니다. 그때가 아마 연애 2년 차였을 거예요. 이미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 중이었고 결혼까지 어느 정도 약속을 한 사이였기에 저는 남편의 병간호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낮에는 회사 생활을 하고 퇴근하면 곧바로 병원으로 찾아가 수발을 들었죠. 중환자실에 있을 때에는 괜찮았어요. 옆에만 있어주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어느 정도 상처가 회복되고 일반실로 옮기고 나니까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남편은 아버지가 안 계세요. 돌아가신 건 아니고 오래전에 이혼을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시어머니 혼자서 아들 병수발을 써 드는 게 어렵다 보니 간병인을 부르시더군요. 그래서 일반실로 바꾼 후부터 2, 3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얼굴 보는 것만 해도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의 안색이나 몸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상하다 싶었죠. 그러다 시어머니께서 저를 따로 부르셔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그랬대요. 자신의 생리현상을 제3자인 간병인한테 맡기는 게 너무 수치스럽다고 말이죠. 비록 중환자는 아니었지만 최소 몇 개월간은 대소변을 혼자 해결할 수 없던 남편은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간병인의 도움을 받는 게 죽기보다 싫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어머니가 부탁하기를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는 몰라도 그 후의 시간만큼은 저보고 도와주면 안 되겠냐 하시는 거예요. 사실 더럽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결혼까지 약속한 남자친구의 대소변이잖아요. 하지만 부끄럽긴 하더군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간병인이 자기 개인적인 것까지 전부 들여다보는 게 너무 모욕스럽다 못해 자꾸 죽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는데 그런 말을 듣고 어떻게 거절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다고 엄마한테 해달라는 것도 싫다고 하지 결국 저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나마 남편이 대놓고 시어머니께 말한 건 아니라고 당신이 보기에 아들이 그런 눈치인 것 같다 하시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날부터 매일같이 퇴근 후 남편을 찾아가서 대소변 수발을 들었어요.
남편은 제가 올 때까지 거의 보리를 안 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얼마나 창피했으면 그렇게까지 할까 오히려 안쓰럽기까지 했네요. 그래도 내 남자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잘 버텼고 그렇게 남편은 완치가 되었죠. 그동안에도 시어머니는 제가 너무 기특하고 고맙다는 말을 하루에도 12번도 더하며 저를 그렇게 이뻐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들이 완전히 회복되고 나면 곧바로 결혼식을 올리자 하시길래 저희 집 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동생들 둘 다 당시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등록금이며 생활비며 돈 들어갈 곳이 너무 많아서 당장은 결혼이 힘들겠다고요. 물론 저 혼자 전적으로 책임지는 건 아니었고 동생들 둘 다 공부하는 시간 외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보태려 노력을 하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파트타임으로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습니까? 요즘 대학교 등록금이 얼마나 비싼데 말이죠. 그렇다 보니 최소한 동생들 대학 졸업 때까지는 결혼 비용이 턱없이 부족하다 설명을 드렸죠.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웃으시면서 돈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이렇게까지 옆에서 챙겨주고 정성을 쏟는 모습에 감동을 했다나요? 물론 바로 분가를 시켜줄 수는 없다고, 비록 완치가 되었다고는 하나 1년은 옆에서 지켜보고 싶다고 하시길래 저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결혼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제 돈은 1,000만 원도 안 들어갔어요. 그렇게 저는 결혼과 동시에 합가를 시작했죠. 합강대에서 조금도 불만이나 걱정은 없었어요. 일단 결혼 때 절약한 비용으로 동생들 대학 공부하는 데 도움도 줄 수 있었고 그동안 봐왔던 시어머니의 성품을 생각하면 전혀 불안할 게 없었죠. 실제로 살면서 저야말로 시어머니에게 감사한 마음을 늘 품고 살았었고 심지어는 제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까지 생각을 했었네요. 시어머니는 모든 걸 저한테 맞춰주시면서 그동안 남편을 챙겨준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오히려 당신이야말로 저한테 평생 못 갚을 빚을 졌다고 말을 하시기까지 했습니다. 비록 완치는 되었다고는 하나 몇 달 같은 집에서 쉬면서 마지막 재활에 힘쓰던 남편은 술도 아예 끊어버렸어요. 거기다 원래부터 능력이 좋았던지라 1년 만에 다시 좋은 기업에 재취업에도 성공을 했죠. 그즈음 남편의 기력이 다시 살아나면서 임신을 했고 분가는 자연스럽게 미뤄졌습니다. 게다가 우리 아이의 성별이 남자라는 걸 알게 된 그날 온 집안이 축제 분위기였어요. 자기 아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본 것도 그렇고 거기다 이렇게 떡하니 손자까지 안겨주다니. 복덩이도 이런 복덩이가 없다며 저를 얼마나 귀하게 대해주시던지요. 아이도 순조롭게 나오고 시간이 조금 흐르면서 이제 슬슬 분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욕심일 수도 있었지만 아이의 행동 반경이 넓어지는 데다가 한 번쯤은 우리 식구 3명이서 살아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하루는 시어머니에게 조심스레 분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조금만 더 있다가 나가라고 아직 남편 건강 상태가 완벽하게 정상이 아닌 게 걱정이 되신다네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엄마인 당신이 봤을 땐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서요. 그렇게 간곡하게 말씀하시는데 거기다 대고 제 욕심만 주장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1년 반 정도 더 살았습니다. 그렇게 차일피일 분가할 날만 기다리고 있던 어느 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상상치도 못한 일이 제게 벌어진 겁니다. 그동안 남편이나 아들을 위해 산다는 핑계로 제 몸을 너무 챙기지 못한 탓이었을까요? 아니면 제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었는데 그걸 무시하고 너무 무리를 했던 것이었을까요? 결국 제 몸에 탈이 나고 말았거든요. 인생이라는 게 한치 앞을 모른다고 하더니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늘 주위에 누군가를 보살피기만 했던 제가 이제는 저 스스로가 보살핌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 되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어요. 제 병명은 유방암이었습니다. 병의 진행도가 애매해서 일단 큰 수술은 확정이고 그 후에 꾸준히 항암 치료를 하면서 상황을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웃기게도 딱 그 타이밍에 시어머니가 제게 분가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사실 제안이라기보다는 거의 반강제였어요. 조건은 아주 좋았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치료에 전념할 수 있는 집을 구해준다는 거였죠. 물론 친정 부모님이 살고 계신 동네에 말이에요. 당시 암 진단을 받은 저는 정신적으로 너무 불안정한 상태였고 남편과 아들한테 피해를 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뿐이었네요. 결국 저는 수술 후 시어머니가 마련해준 20평대 아파트에서 친정 부모님의 병간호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고맙게도 두 동생들 모두 휴학계를 내고 내려와 큰 도움을 주었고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는데 조금씩 몸 상태가 안정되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정작 제가 분가를 원했을 땐 당신 아들을 돌봐야 한다는 이유로 만류했었던 시어머니가 정작 제가 병들고 도움이 절실할 때는 나 몰라라 했다는 사실이 그렇게 서운할 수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본심은 그게 아닐 거라 애써 이해하려 애를 썼습니다. 실제로 제가 짐을 싸서 이사를 할 때만 해도 제가 불쌍하다며 눈물까지 흘리셨거든요. 한동안 주말마다 남편이 아들을 데리고 저를 보러 왔어요. 마음 같아서는 아들만이라도 옆에 데리고 있고 싶었지만 아픈 엄마 모습을 보여주기도 싫었고 그나마 남편과 함께 있어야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거라는 걸 잘 알았기에 이를 악물로 참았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조금씩 이상한 겁니다. 말은 거칠게 해도 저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항상 느껴졌는데 더 이상 남편의 마음이 안 느껴지는 거죠. 심드렁한 표정은 둘째치고라도 저와 있을 때 자꾸만 딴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보였거든요. 거기다 자꾸만 바쁘다는 핑계로 안 내려오려고 하길래 그러면 아들이라도 보내달라고 했더니 정말 아이만 태워다 주고 가버린 적도 왕왕 있었어요. 그런데 여자의 촉이라는 게 정말 무섭더라고요. 하루는 저도 모르게 오랜만에 내려온 남편이 자는 틈을 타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버린 겁니다. 그건 바로 남편의 휴대폰을 뒤져보는 거였죠. 사실 비밀번호야 원래 알고 있었던 거고 핸드폰을 열어보면서 간절히 빌었습니다. 제발 제 느낌이 잘못되었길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았네요. 가장 먼저 카톡창을 뒤지기 시작했는데 곧바로 깨달아버렸어요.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것도 아이가 딸린 여자였는데 더 놀라웠던 건 그 둘이 만나고 있는 사실을 시어머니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늘이 무너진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정신이 그저 아찔해지더라고요. 순간적이지만 그냥 이 세상 미련 없이 떠나고 싶다는 생각까지도 들었네요. 급한 대로 제 폰으로 되는 대로 카톡 대화들을 기록으로 남기고 저는 곧바로 남편을 깨웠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 따질 생각이었죠. 근데 남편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너무도 잔인하더군요. 차라리 잘 됐답니다. 그러면서 안 그래도 언제 이야기를 할까 고민이었는데 이왕 이렇게 알아버렸으니 이혼하자고 하는 거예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네가 정녕 인간이 맞냐? 내가 건강한 상태였다고 해도 용서받지 못할 짓인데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인지 알고나 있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의외로 침착하게 대응을 하더군요. 원하는 걸 말해보라고 돈이든 아이든 해달라는 대로 해줄 테니 괜히 서로 힘 빼지 말잡니다. 비싼 돈 들여 소송전 해봐야 결국 너만 손해라고 뻔뻔하게 말하는데 할 말이 없었어요. 틀린 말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딱 한 가지는 궁금했어요. 아빠로서 아이를 지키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을 셈이냐 했더니 자기는 지금 그 여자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대요. 그런데 그 여자가 우리 아들을 너무 부담스러워한다면서 어차피 이혼할 때 저한테 아들을 맡기려고 했다는군요. 대신 금전적으로는 충분히 보상을 해줄 거라면서요. 맞습니다. 사람의 탈을 쓴 짐승일 뿐이었던 거예요. 남편의 마음을 확인한 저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고 그 후로는 속전속결이었네요. 비록 꽤 많은 위자료와 집도 받았고 아들까지 다행히 제가 데려올 수 있긴 했지만 정말 비참했고 서럽고 죽고만 싶었습니다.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 아끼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때마다 저만 바라보고 있는 아들을 바라보며 버텼어요. 거기다 동생들과 부모님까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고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하다는 말요. 죽어라 몸관리에 매진했습니다. 항암 치료도 열심히 받고 식단도 철저하게 지켰어요. 결국 저는 마침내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혼할 때 받은 집을 팔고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죠. 다시 취업을 하기에는 아직 몸 상태가 무리인지라 어떻게 먹고 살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도 동시에 돈을 벌 수 있는 키즈카페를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조금 특이한 건 저희 키즈카페 안에는 오락기라던가 게임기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물론 돈을 벌기 위해 차린 곳이긴 해도 저와 제 아이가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곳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게임기 같은 것들보다는 오히려 몸으로 놀 수 있는 공간을 더 많이 확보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인지 저희 매장에 오는 부모님들은 다른 곳과는 조금 다릅니다.
애들을 놀게 하고 따로 앉아서 핸드폰을 본다거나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아이들과 직접 몸을 부대끼며 놀아주시더라고요. 처음엔 장사가 그리 잘 되는 편은 아니었는데 조금씩 입소문을 타면서 매상이 늘어가더니 지금은 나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만큼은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저희 매장에서 한 부부가 심하게 싸우길래 가봤더니 글쎄 헤어진 전 남편인 겁니다. 왜 싸웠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과 상대방 여자 사이에서 우리 아들 나이만큼 돼 보이는 여자아이가 울고 있었고요. 남편은 제 얼굴을 보자마자 사색이 되더니 부랴부랴 일행들을 데리고 나가버렸는데 그날 밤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 남편이었죠. 잘 살고 있어 보여 다행이라는 말과 동시에 갑자기 자기는 지금 이혼을 생각하고 있다는 물어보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들어보니 저랑 이혼하고 재혼을 한 사람이 바로 그날 봤던 그 여자라고 하더군요. 재혼하자마자 서울로 이사를 갔고 거기서 크게 사업을 시작한 모양이었는데 그게 전부 쫄딱 망해버렸대요. 거기다 한때는 제게 시어머니였던 사람은 그로 인해 화병이 나서 현재는 요양원에 있다면서 우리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다시 시작해볼 순 없냐고 하네요. 저랑 헤어지고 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고 자기가 전부 다 잘못했으니까 제발 돌아와 달라 사정사정을 하는데 이런 미친놈이 또 있나 싶었네요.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듣고만 있던 저는 오늘이 나에게 얼마나 값진 날인지 너는 모를 거야. 그거 아니? 혹시라도 네가 잘 살면 어쩌나 걱정뿐이었는데 이제야 발벗고 잘 수 있겠네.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조강 지쳐버리고도 잘 되면 세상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겠어? 거기다 네가 아직까지 이 정도로 뻔뻔한 인간으로 남아줘서 그것도 정말 다행이네. 반성 같은 거 했을까 봐도 신경 쓰였거든. 아무튼 계속 매달려봐야 소용은 없는데 이제 와서 나한테 이러는 거 보니까 희열감은 있네. 내 전화번호 안 바뀔 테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대신 네 와이프한테 내가 어떻게 하던 그 책임은 네가 전부 다 질 각오는 해야 할 거야. 참 그리고 우리 동생들 눈에 안 띄게 조심해. 길에서 너 만나면 그 자리에서 병신 만들 거라고 벼르고 있으니까 알겠지? 라고 말하곤 매몰차게 전화를 끊었는데 얼마나 속이 후련한지 모르실 거예요. 제 말에 쫄았는지 그 후로 한 통의 전화나 문자도 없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흘린 피눈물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라도 인과응보를 확인할 수 있음에 감사할 뿐이네요. 비록 아빠는 없지만 씩씩하게 잘 자라주는 아들과 앞으로도 잘 살아볼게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는다는 말 이제는 믿어보려고요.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보잘것없는 사연 읽어주신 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